Welcome to 영어 서원 백운재. 영어 서원 백운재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English for the Soul. 혼을 위한 영어. 얼을 일깨우며 얼차림으로 이끄는 English for the Soul. 그렇게 지난 10여 년 이곳 샌프란시스코 미주 한국일보에 매주 한 편씩 연재했던 칼럼인데요. 2017년 1월 25일자 칼럼의 제목은 Blessing, 복. 구약성경 잠언 표지가 올라와 있네요. Proverbs 10:22. English for the Soul. Blessing, 복. The blessing of the Lord makes rich, and he adds no sorrow with it. 주님의 복, 그것은 사람을 부하게 하나니 주님은 그것에 슬픔을 더하지 아니하시는도다. The blessing of the Lord makes rich, and he adds no sorrow with it. 정초, 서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인사합니다. 덕담이죠. 좋은 뜻으로 하는 말이기에 별 뜻 없이 나누는 인사. 그런데 뜨악하게 되묻는 분이 계십니다. 어디 가면 받습니까? 미상불 막연한 인사말에 무슨 산파술 같은 질문? 혹시 반사회적 인격장애자, 소시오패스? 연세 지긋하신 지리산 노 목사님이 주인공.
다들 복 받으라 복 받으라 인사하는데 그 복은 어디서 누구로부터 오는고? 사뭇 심오한 진리를 이끌어내기 위한 산파 질문. 복의 근원은? 복의 실체는? 과연 복이란 무엇인가? 그것이 알고 싶다. 그런 묵상을 유도하는 간단한 현문, a wise question. 2017년 1월 28일 토요일, 정유년이 시작되는 음력설 구정. 전통적으로 10간 12지는 모두 음력에 기반을 두니 구정을 포함한 모든 절기는 21세기 오늘날에도 여전히 음력으로 쇠는 터. 지난 1월 1일 새해 인사는 바야흐로 오늘부터라야 정식 효력이 발생한다. 그러니 오늘부로 다시 새롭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Happy New Year. The blessing of the Lord makes rich, and he adds no sorrow with it. 주님의 복, 그것은 사람을 부하게 하나니 주님은 그것에 슬픔을 더하지 아니하시는도다. 노 목사님 얘기 요약. 하나님이 만복의 근원. 그러므로 진짜 기복은 하나님을 알고자 하는 복. 그 밖의 복들, 예컨대 수명이니 건강이니 재물이니 명예니 하는 것들은 다만 하나님의 만복 중 일부에 불과. 기독교는 참된 기복신앙이며 다만 무슨 복을 어떻게 누구에게 비느냐는 개개인의 영적 성숙도에 따라 다를 뿐. 복비는 기복 자체가 틀린 것은 아님. 문제는 오복이든 칠복이든 하나님만 참되게 알면 나머지는 다 저절로 풀리는 법. But seek ye first the kingdom of God and his righteousness, and all these things shall be added unto you. 오직 너희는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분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희에게 더하시리라. 마태복음 6장 33절.
But seek ye first the kingdom of God and his righteousness, and all these things shall be added unto you. 복된 소식을 전하는 복음서의 말씀. 그럼에도 많은 사람들은 수명, 건강, 재산, 명예 등 세속적인 걸 먼저 구합니다. 당연히 그런 복은 받기 어렵습니다. 첫 단추가 틀렸기 때문. 아무리 복 받으세요 해도 창조주의 삼위일체 신격을 모른다면 모두 허탕. The blessing of the Lord makes rich, and he adds no sorrow with it. 주님의 복, 그것은 사람을 부하게 하나니 주님은 그것에 슬픔을 더하지 아니하시는도다. 구약성경 잠언 Proverbs 말씀입니다. 10장 22절. 오직 주 여호와의 복만이 사람을 부하게 할 뿐이요, 게다가 그 복에는 슬픔이 더해지는 법이 없느니라. 그저 이 한 말씀만 잘 접수되어도 풍성한 복을 잔뜩 누리다 떠날 세상. 그런데 아세요? 복이란 한자를 풀면 하나님, 보여주시는 하나님이죠. 보일시 하나님께서 첫 번째 만든 사람, 입구자는 사람을 뜻하죠. 식구처럼 에덴 동산 밭전에 사는 모습이란 사실을 다시 한번 풀죠. 복이란 한자, 하나님께서 첫 번째 만든 사람이 에덴 동산에 사는 모습이란 사실을. 그리고 부란 한자도 천지를 덮어 창조를 마치신 후 한 사람을 에덴 동산에 두었다는 모양이란 걸. 한자에 들어있는 구약성경 창세기의 신비인 것이죠.
피조물 인간이 창조주의 에덴 동산에 거하는 게 복이요 부. 거두절미 간단 명료. 하나님 알고 하나님 있으면 복이요, 하나님 모르고 떨어져 있으면 화. 인간 세상의 화복이라는 게 이토록 선명할 수가. 먼 옛날 바벨탑 사건 이후 멀리 극동까지 진출하며 한자를 만들며 이루어냈던 찬란한 홍산문화의 주역 동이족. 바로 오늘날 우리들의 조상 동이족 글자에 깊게 각인된 성경 창세기. 이걸 제대로 알면 복은 그저 철철 넘쳐날 텐데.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샬롬. 그렇게 English for the Soul, 구약성경 잠언 말씀, 주님의 복, 그것은 사람을 부하게 하나니 주님은 그것에 슬픔을 더하지 아니하시는도다. 그리고 우리들의 조상 동이족이 만들어낸 한자 속에 들어있는 창세기의 비밀, 복자에도 들어있고 부자에도 들어있는 밭전자는 다름 아닌 에덴 동산을 가리키는 것이다. 그런 신비를 풀면서 2017년 구정 때 적어내려간 English for the Soul, Blessing. 복이란 무엇인가? 참된 복은 어떻게 누구로부터 받는 것인가? 그렇게 영어 서원 백운재 English for the Soul 이어지는 중이죠. 오늘이 2021년 1월 29일, 이제 곧 신축년 구정을 맞게 되는데요. 미리 새겨본 복의 의미 그리고 참된 복의 정체, 늘 복이죠. Cheers.